하이브 지금 신규 매수 어떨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어, 저는 이제 하이브라고 하는 이 기업은 신규 매수 지금은 별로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 엔터주가 요즘에 나쁘진 않고 하이브도 영업이익이 참 좋고 그리고 저도 뭐 하이브에 있는 그룹 어, 좋아해요. 근데 아, 지금으로 봤을 때요. 이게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우리가 흔히 불러요. 지금 이 자리가 빨간 선이 딱 보시면은 과거에서는 올라오지 못했는데 지금은 지지를 받고 있죠. 이런 자리가 바, 지지를 받으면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되는데 지지를 못 받으면 밑으로 내려가는 자리가 돼서 크게는 쌍바닥을 그리게 되고 하락세로 타고 가게 되는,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기업이 좋고 나쁨보다 중요한 것은요. 차트가 바닥을 잡았냐 안 잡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물론 잡았다고 해도 거기서 더 빠질 수 있는 게 차트이기 때문에 바닥이 어딘가에 대해서는 아무도 맞출 수가 없는 영역이지만 그래도 적어도 떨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잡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바닥을 잡았다는 느낌보다는 떨어지고 있다의 느낌에 가깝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파동에서 내려가는 파동에 가까운 자리에서 지금 잡아낸다면은 기업이 실적이 좋은데 왜 빠지지 왜 빠지지 하면서 고생을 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 기업을 사셔도 됩니다. 언제요? 더 떨어지거나 바닥 잡으면요. 그러니까 어, 하이브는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시고요. 지금은 사지 말자. 오히려 내려가서 십이만 원짜리가 자리 잡는다면 저기가 매수하기가 좋은 자리가 되는 거고 오히려 이 자리는 올라가기 시작할 때 매수하는 게 좋아요. 한 이십육만 원대까지 올라오면은 항상 제가 내려갔을 때 사라라고 하는데 이건 오히려 올라갔을 때 사는 게 좀 괜찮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십육만 원까지 올라오거나 이십, 어, 삼십만 원 뚫고 올라갈 때 사는 게 낫기 때문에 사실 거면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완전히 내려오거나 완전히 올라가는 게 확인이 되거나 할 때 사셔라. 지금은 어정쩡한 가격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접근해서는 안 되는 자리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